인감증명서의 새로운 얼굴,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지금 신청하세요. 금융기관 대출, 부동산 등기, 차량 등록 등 중요한 거래를 할 때 본인 의사 확인 수단으로 쓰이는 인감증명서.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로 이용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서비스가 시행된 지 3년이 됐습니다. 하지만 관행과 서명의 생소함 때문에 잘 활용되지 못하고 있는데요. 본인 서명은 사전 신고할 필요가 없어 간편하고 어디서나 발급이 가능한데요. 신분증만 들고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면 됩니다. 인감증명과 같은 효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처음 한 번만 신청하면 인터넷을 통해서 인증을 거쳐 발급되는 전자 본인 서명 확인서입니다. 행정기관에서는 2013년부터 이미 사용되고 있고 2016년부터는 공공기관, 2017년까지 국회, 법원 등으로 점차 확대될 계획인데요. 스마트 시대, 스마트한 본인 확인 서비스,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로 여러분의 생활이 달라집니다.